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 양봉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넥스틸입니다. 현재 넥스틸의 차트를 보게 되면 위와 같이 횡보한 이후에 최근 들어 연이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번 추세로 인하여 과연 18,740원이라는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까? 그리고 돌파한다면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까? 이 두 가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이러한 궁금증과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차트를 통해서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넥스틸의 주가가 앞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 알려주는 신호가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첫 번째로 이평선이 정방향입니다. 이 이평선의 정방향이 뭐냐? 위에 보이다시피 맨 위에 5일선, 그 밑에 20, 그 밑에 60 이와 같이 단기 평균이 가장 위에 있고 그 밑에 장기 평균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정방향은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주가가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최근에 주가 상승으로 인하여 주가가 5일선 위로 안착하였습니다. 이 5일선 위로 안착하였다는 것은 단기적인 추세로 현재 넥스틸의 추세가 상승으로 변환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것을 나타내고, 세 번째로 최근에 위와 같이 급등하였을 때 과거에 비해서 많은 거래량이 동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에 있어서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었다는 것은 가짜로 상승을 올린 것이 아니라 진짜 의미 있는 상승과 동시에 건강한 상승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최근 상승했을 때에 비해서 횡보하는 것은 앞으로의 상승을 준비하는 과정이다. 그리고 이렇게 과정을 통해서 지반을 단단하게 다진다. 그렇기 때문에 넥스틸의 주가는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주봉 차트에서 최근에 상승으로 인하여 바로 이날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습니다. 즉 5일선이 21선을 돌파하였고 이를 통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는데 이 골든 크로스가 무슨 의미가 있냐? 바로 현재 횡보하던 주가가 이제 상승의 추세로 안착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넥스틸의 주가는 앞으로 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급을 살펴보게 되면 금일 같은 경우 개인은 매도를 하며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일 개인이 왜 매도하였냐? 금일 같은 경우 넥스틸의 주가는 약 2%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위와 같이 상승 추세로 인하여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개인 같은 경우 손익 실현을 위해서 매도한 것입니다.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를 통하여 현재 물량을 쌓아가고 있으면서 바로 최근인 7월 23일 날 연기금이 대량으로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연기금이 대량으로 매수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연기금 같은 경우 단기적인 수익을 보고 들어오는 것이 아닌 중장기적인 수익을 보고 들어옵니다. 이렇게 연기금도 물량을 쌓아가고 있다는 모습을 통해서 넥스틸의 주가가 앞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라고 알려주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현재 넥스틸의 수급은 굉장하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신 거는 이번에 상승 추세로 인하여 만약 위에 보이는 17,200원을 돌파한다면 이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까? 이것과 함께 이것을 돌파한다면 과연 어디까지 주가가 상승할까? 즉 목표가가 궁금하실 것입니다. 저의 목표가는 적어도 3만원 간다. 이렇게 3만원이라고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최근에 위와 같은 급등하였을 때, 즉 최저가 7,770원에서 18,740원까지 약 100%가 넘는 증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가 이후에 위와 같이 횡보를 통하여 상승했을 때의 매물을 소화시키고 이 기간이 꽤 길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이 나온다면 이 신고가를 돌파함과 동시에 3만원까지 적어도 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 여기선 100% 정도 나왔지만 앞으로의 상승은 그보다 더 클 거기 때문입니다. 왜 더 크냐? 이것은 1차 파동이고 이 횡보하는 기간이 2차 파동입니다. 하지만 3차 파동의 경우 1차 파동에 비해서 파장이 더 길고 더 가파릅니다. 그리고 약 1.2에서 1.4배 정도 더 높게 상승할 거기 때문에 저의 목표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현재 아직 주식을 매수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리면 매수가는 15,500원에서 16,000원 400원 사이입니다. 왜 위와 같이 매수가를 잡았냐? 먼저 이 15,500원이 어디서 나왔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현재 위에 보이다시피 15,700원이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말대로라면 이 15,500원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지지선이 뚫린다는 의미이냐? 그러면 이렇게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최근 차트를 보게 되면 위와 같이 상승을 위해서 지지선이 한번 뚫린 다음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지선 부근에서 약 이 부분까지 이탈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가를 잡은 이유는 15,500원으로 잡은 이유는 다음과 같고, 16,400원인 이유는 이 부분에 많은 물량이 있고 이 부분에서 저항을 3번 맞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에서는 매수해도 괜찮다. 그래서 매수가를 다음과 같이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단기적인 수익을 내기 위한, 즉 1차 매도가가 궁금하실 텐데, 저의 1차 매도가는 18,700원입니다. 왜 18,700원이냐? 위에 보이다시피 18,740원이 신고가입니다. 이 신고가 부근에서는 그럼 주가가 너무 상승한 거 아니야? 라는 심리적인 공포와 주가가 이 신고가를 한 번에 돌파할 수 없겠고 저항을 받을 거기 때문에 저의 단기적인 매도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목표가는 3만원입니다. 이 3만원을 가는 과정에서 위와 같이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모습에서 많은 주주분들과 저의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내시기 위해서는 위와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며 하락, 즉 조정받는 구간에서는 관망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럼 바로 타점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타점을 잡기가 앞으로는 더 어려워질 텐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신고가를 돌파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잡는 기준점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기준점이 없게 되면 어떤 것을 기준으로 잡고 해야 될지 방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제가 분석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께서 저의 타점을 공유받으셔서 현재보다 더 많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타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신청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 되게 간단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구독 버튼을 누른 이후에 위에 보이시는 저의 번호로 단 두 글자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타점 신청이 완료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료되었으면 제가 넥스틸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이 왔을 때 신청 완료하신 분들 한해서 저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타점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된다? 첫 번째로 해당 채널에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누르면 된다. 단 2초밖에 걸리지 않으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위에 보이시는 저의 번호로 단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타점 신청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렇게 전 저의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의 타점을 받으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넥스틸이 어떤 회사이고 현재 넥스틸과 관련된 뉴스가 무엇이 있는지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틸이 어떤 회사이냐, 그것은 기업 분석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넥스틸은 강관의 생산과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며 유정관, 송유관, 배관용 강관, 구조용 강관 등을 통해 제품을 생산하여 판매한 다음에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넥스트와 관련된 뉴스를 보게 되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 연관되어 있었고, 두 번째로 미국의 생산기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현재 베트남과 기업적 MOU를 통한 계약을 체결하고, 마지막으로 최근 일주일 전에 미국과 320억 3억의 규모의 유정용 강관을 계약하였습니다. 이렇게 굉장한 뉴스가 있고, 이러한 뉴스는 자연스럽게 매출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매출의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이것은 바로 주가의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재료이며, 이렇게 재료가 하나하나씩 나올 때마다 넥스트의 주가는 앞으로 더 가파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많이 상승하였다고 겁먹을 때가 아니라 현재는 매수하여 물량을 쌓아갈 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넥스틸의 주가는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넥스틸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과 가치, 성장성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넥스틸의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